안녕하세요. 전기밴, 전기트럭, 전기버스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하고 가장 많이 자동차 등록하고 있는 전기차 전문 판매 아이엠이브이 유무장입니다. 자, 전기 자동차 현대기아 어, 할인 차량 대비 열 배 이상 어마어마한 할인 혜택으로 경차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특판 차량 안내입니다. 전기밴 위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의 핵심은 배터리 안전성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인데요. 이 두 가지 큰 핵심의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 차량들을 더 절반 가격 또는 동급 주행거리 삼분의 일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특판 차량입니다. 이백십일 킬로미터 복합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 현대 이브이 전기 트럭 이십사 년도 구월 이전 생산 잔여차들 구입하시면 이백만 원 할인, 그리고 현대 전기 트럭 포터 이브이 시월, 십이월까지 생산분 구입하시면 백만 원 할인, 이십사 년 생산분 기아자동차 봉고 쓰리 전기 트럭 이십사 년 생산 잔여차 구입하실 때 백만 원 할인, 현대기아 전기 트럭 상용차 대비 열 배 이상 판매 할인 혜택을 주어 판매하는 다용도 전기밴 차량 마사다 이 인승 사 인승 완판입니다. 자, 소량 잔여 남아있습니다. 삼십 대 미만이고요. 이티 이 인승 일 회 충전 복합 이백칠십삼 킬로미터 주행하는 미니 이 인승 전기밴 천이백사십만 원 할인, 그리고 일 회 충전 국내 전기 화물 전기 밴 중 가장 주행거리가 긴 풀옵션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복합 주행 가능 거리 이티 전기밴 이 인승 프로 전기밴 차량 천이백육십만 원 할인, 사 인승 이티 전기밴 프로 차량 천삼백십만 원 할인, 이십사 년 시월 런칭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출고된 일 회 충전 복합 삼백십일 킬로미터 주행 sw forty 승차 안락함 그리고 적재 공간이 넉넉합니다. 자, 삼백십일 킬로미터 주행하는 sw forty 이 인승 전기밴 천삼백육십만 원 할인, 벤츠, 볼보, 폴스타 대주주, 지리자동차가 만든 가격, 안전성, 애프터 서비스 가장 완성도 높은 세아 에스이에이 전기밴 백여 대 한정 특판 천칠백삼만 원 할인, 마감 임박입니다. 말씀드렸던 이티 전기밴 미니 프로 토탈 삼십 대 미만 sw forty 열일곱 대, 세아 에스이에이 전기밴 백여 대 완판 사월 예상됩니다. 먼저 차량 확보하신 후에 구입 고민은 후 나중에 해주세요. 완판 결, 구입 결정하시면은 완판 돼버립니다. 늦습니다. 먼저 차량 배정 확보 후 구입 고민, 차량 진행 안 하셔도 되고 급하게 진행하셔도 됩니다. 여유 있게 준비하실 수 있는 선 배정 후 구입 고민.
경차 가격대로 혹은 경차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다용도 전기밴 그리고 캠핑카 특판 안내였습니다. 자, 저희는 대한민국의 가장 전기밴, 전기 승합, 전기 버스, 전기 트럭을 많이 판매 등록하고 있는 아이엠이브이 윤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장에게 전기차 구입 상담. 부장에게 전기차 구입 상담.